아 네.
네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네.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.
<laughs> 아이 그러게요.
네네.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.
네.
지금 그러면은 몇 년생으로 되신 거예요?
저 육십삼 년생이에요.
네. 그러시고 그 얘기 들었어요.
네.
그 몇 년 되신 거예요?
네. 아 저 일 년 됐어요.
아 그러세요. 선생님 혹시 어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부분 제가 이렇게 그 뭐지 제가 유튜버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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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이렇게 어 어 목소리가 나가면은 어떨까요? 좀 어려우실까요?
아니요. 상관없어요.
아 네.
음 전 그런 거 상관없어요.
그러면은 네. 어 그러면 슬하에 자녀분은 어떻게 되시죠?
저 아들 둘 이에요.
아 네. 지금 살고 세- 계시는 지역이 천안이시고요.
예예예.
네. 아 그러시면은 지금 현재 주거 형태는 어떠세요?
주거 형태가 뭘 예.
그러니까 뭐 아파트세요? 아니면은 아 그럼 선생님 앞으로 돼 있는 건가요?
아파트 예 아파트예요. 예예예.
네. 그럼 자녀들은 지금 결혼하셨나요?
아니 둘 다 안 했어요.
어 그래요?
결혼 예 결혼을 안 한대요.
안 한대요.
<laughs> 아 예.
<laughs> 아. 아 요즘 저기 젊은 친구들이 그렇더라고요.
예예예예예.
그러면 함께 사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요. 그 큰 아들은 나가 있고요.
네.
작은 아들이 저하고 살고 있어요.
아 그러세요?
네네.
네. 그러면 선생님 어 지금 이제 그 사별하셨고- 네 사별하신 지 지금 일 년 정도 되셨고 예 제가 이제 그 음 중간에 그 그 역할 해 주시는 분이 말씀을 이제 전달을 해 주셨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어 같이 나중에 그 배우자로서 또 가실 분 예 원하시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어떠세요?
네. 음. 네. 아 상관없어요, 저는요.
네. 그럼 처음 네.
근데 혼인 신고를 안 하면 좋아요.
아 네.
예예. 그냥 제가 인제 그렇게 하는 건 하는데 예 혼신신- 혼인 신고를 하고 그런 거는 <sucks teeth> 그냥 요즘엔 좀 그렇게 많이 하지 않나요?
네. 네. 그 네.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그 제가 어 그렇기는 한데요.
네.
어 제가 한번 그 선생님의 생각이 이 어떻게 그렇게 또 말씀하는지 한번 그냥 제가 편하게 여쭤보는 거예요.
아 네.
네 어떤 여자분들은 뭐 "혼인 신고를 해야 된다." 꼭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은 또 이제 안 하는 걸로 요즘 추세가 뭐 그렇다 네.
아 전 아. 예예예. 왜냐면 그게 제가 인제 이렇게 뭐 드라마를 보든가 어디 테레비를 보든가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든가 하면 그게 참 복잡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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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부분이
뭐 예를 들어 인제 뭐 남자분이 인제 재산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자녀분이 계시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인제 그런 것 문제로 어 그래서 전 그런 거 복잡하고 막 이런 거 제가 제가 되게 싫어해요.
네. <laughs> 네.
어 어차피 그분 자녀분 거면 그 그 자녀분이 가져가는 게 맞는 거고 그렇지 전 그런 크게 그런 욕심은 없어요.
네. 네.
예.
아 선생님 말씀 잘 들었고요. 네.
예.
어 그러면 선생님은 어쨌든 외로우니까 이렇게 같이 함께할 동반자를 아주 담백한 느낌으로 찾고 싶다는 그러한 어 예 생각으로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.
네. 그쵸. 예. 예. 그리고 뭐 저한테 이렇게 좀 도움이 돼 주시면 더 좋고요.
네. 아 그래요?
그쵸.
아 그러면은 그 어떤 어떤 뭐 도움?
어어. 뭐 도움이라고 하면 금전적인 거겠죠?
네 그 아 그래요?
예예예. 지금 당장 아니래도 이제 이게 하다 보면은 뭐 금정적인- 금전적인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?
아 네. 그럼 선생님 잠깐요.
네네.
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지금 선생님께서 "혼인 신고는 안 하는 게 낫다."라는 뜻은 이제 그분한테 부담을 주기 싫다.
예예예 예예. 네 그쵸, 그쵸. 예예.
예 근데 또 금전적인 도움은 받고 싶다.
<clears throat>
이- 이런 말씀이신가요?
음 음 음 음 그렇죠. 예.
어 근데 만약에 그 남자분이 혼인 신고를 원하시면 할 수도 있다 뭐 그런 뜻도 될까요?
그렇죠. 그때 츠- 상황에 봐서.
아 선생님이 하기 싫은 게 아니고 그 인제 그 음 네.
예예예. 예예예. 그 상황, 상황에 따라서.
네.
예.
네. 인제 제가 어 선생님 말씀 이해가 됐고요.
네네.
뭐 서로 이렇게 마음이 잘 이렇게 소통이 되고 통한다면 뭐 그다음에 이제 이야기예요.
네. 네.
<laughs> 네 그다음에.
예예. 아 그렇죠.
네.
예예예.
네. 선생님께서는 제가 인제 이야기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뭔가 이제 정말 으 음 그 뭐라 그럴까? 어 어 끝까지 갈 수 있는 분을 찾는데 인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뭔가 부담을 안 주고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.
네 그렇죠. 예.
네. 선생님 음 그러시면은 이제 쪼금 전에 음 음 뭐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할 수도 있어요, 그런 부분이.
네. 예예예.
어떻게 보면 또 뭐 서로 어 마음이 통하고 이러면 서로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.
예예.
뭐 여자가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뭐 꼭 물질적인 거 아니래도.
그렇죠. 예예. 맞아요. 예예예. 네.
네 그런데 인제 선생님께서 인제 그렇게 또 어 어 이제 솔직하게 인제 표- 표현을 하셨군요.
네.
네. 그러시면 선생님 지금 이제 경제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?
네. 저 직장 다녀요.
네. 직장 다니시고.
네.
아아 그러시면은 종교는 어떠세요?
저는 종교 상관없어요.
아니 선생님 종교가 어떠시냐고요?
저는 뭐 교회는 안 다니는데 인제 제가 인제 산 이런 그 뭐죠?
네. 네.
절.
네.
예. 절 사찰 같은 데를 그냥 일 년에 한두 번?
뭐 그냥 그 가을에 지- 이 물들고 그러면 가을철에 그런 것 때문에 그냥 가지 무슨 뭐 절이 좋아서 뭐 내가 거기에 종교에 빠져서 가고 그런 그런 건 없어요.
네. 예예. 네네. 네. 종교. 네.
예예예.
종교적인 개념은 아니시다라고 제가 이해가 됐고요.
예예예. 그런 건 없어요. 예.
음 뭐 그러시면은 뭐 무교나 마찬가지시네요.
예 서- 예.
네.
거의 그렇죠.
네.
예예.
그럼 선생님 취미 생활은 어떠세요?
저는 취미가 반찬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해요.
아 네.
예.
그러면 음식도 좀 하실 줄 안다는 말씀이잖아요.
집에서. 예예. 그렇죠. 저는 음식 음식 하는 걸 좋아해요.
네. 아 그러면 예전에 뭐 식당이나 이런 부분은 안 하셨고 네.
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건 안 했어요. 예예예.
아 그러시면은 취미 생활로 어 인제 그렇게 요리라든지- 네.
예. 저는 어디 뭐 이렇게 어 인제 오늘도 인제 친구 만나서 쪼금 전에 친구 만나 갖고 술 한 잔 마시고 들어오고 했는데 아 많이는 안 먹죠.
네. 아 술 한 잔 하셨어요? 아아아 어유.
네. 한두 잔 한두 잔.
네네.
예. 바로 옆에 아파트 바로 옆에 사는 친구들이 있어 가지고 예예예.
아 네. 네 네. 네. 아 같이 가끔씩 모여서.
가끔가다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, 두 번 정도 그러지 뭐.
아 네. 네. 어유 한 달에 한 번, 두 번이면은 작은 건 아닌데요.
아니 근데 인제 얼굴 보고 아 모임은 아니에요.
<laughs> 아 모임을 하신다는 거예요? 아 그냥 만나서.
모임은 없어 제가 예 제가 모임은 하나도 없어요.
네. 네 알겠습니다.
예. 그냥
아이 뭐 저기 어때요? 내 인생 내 건데.
아니, 아니.
예.
모임은 하나도 없어요.
네네.
예예.
아 선생님 그러면 음 술 한 잔 하시는 분 원하실까요, 선생님?
그 술 한 잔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어떠세요? <laughs> 그래요?
왜냐면 대화를 하면 맹숭맹숭한 거보다는 대화를 하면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?
아. 아 네. 네네. 아 네. 아 그래요. 네. 많이 드시지 않고 그냥 가볍게 한두 잔 하실 수 있는 분이면 더 좋다라는 말씀이시고.
그렇죠, 그렇죠. 예. 네네네네. 그 어떤 분을 해 주시려고요?
네. 저요? 아 인제 선생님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예예.
예. <laughs> 아 궁금해. 너무 궁금해요. <laughs>
<laughs> 네네. 궁금해요, 저도 선생님은.
저는 저는 성격이 되게 활달한 성격이에요.
<laughs> 네. 네네.
예.
네네. 선생님 어 그럼 성격 활달한 분이고 선생님 참 그 뭐 신체 조건이 어떠세요? 키라든지 몸무게는 어떠세요?
키는 백육십 인데요.
네.
어 살이 좀 빠졌었는데 지금 살쪄서 좀 약간 통통- 통통한 거보다 좀 약간 좀 뚱뚱하다고 할까? <laughs> 솔직하게 말하면.
<laughs> 네 그러면 선생님 저기 에 대강 알려주세요. 네.
아 예.
네. 저기 얼- 얼마 정- 알겠습니다.
좀 뚱뚱- 똥 통통한 편 통통한 편이에요.
그러면 저기 키로수를 말씀 안 하고 싶은 거죠?
어 키로수는 비밀이에요.
네 알겠습니다.
<laughs>
제가 아 존중해 드리겠습니다. 네.
네.
선생님 아 그러시면은 선생님 뭐 성격도 밝다고 말씀하셨고 그러면은 그 이상형 남성분의 뭐 그 신체 조건이라든지 성격 네.
아. 아 제가 그 그 옷가게 하는 친구한테 제가 나보고 그러더라고요.
어떤 부분? 네.
"친구야 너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니?"
네. 네.
이러길래 "난 백일섭이 같은 사람이 좋아."
네네.
내가 이랬거든요.
<laughs> 백일섭. 네.
털털하고.
네네.
어 "그런 사람 좋잖아." 이랬더니 "아 그래?" 인제 그러면서 그랬어.
네. 네네.
근데 백일섭이 솔직히 백일섭- 같은 스타일은 좀 약간 시골스럽긴 해.
아. 네네. 아 시골스러운 사람.
그쵸. 아니 그러니까 어 편 아니 시골스럽긴 하죠 그분이.
네네. 네.
그런 스타일이.
네. 네.
예. 근데 저는 뭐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날지 모르잖아.
네. 아 그래도요 선생님께서 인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인제 전국에서 들으시거든요.
아 진짜요?
네네. 그래서 이 우리 힐링중매 TV 어 듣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네네.
<gasps> 아. 아우 진짜.
<laughs> 그분들 이제 선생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이상형 있으시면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.
네. 아 진짜요?
네. 네네.
그 저한테 전화가 와요?
<laughs> 아 제가 인제 선생님이 이 인터뷰한 부분이 나가면 저한테 연락이 와요.
네.
아마 좋은 분 오실 거예요. 네 그래서 편하게 물론 뭐 선- 네 어떤 분이요?
아. 아 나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요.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고요.
좋은 사람 좋아요. 우리 힐링중매 TV에 에 아주 정말 스- "좋은 사람한테 좋은 사람 온다."라는 그런 슬로건이 있거든요.
음.
그러면 선생님 어 성격은 일단 좋은 분, 선생님하고 소통 잘 되는 분 예 그런 분 원하시는데 그러면은 그 뭐 체형은 어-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네. 네. 예예예.
체형?
누 남자분?
네네.
그냥 너무 빼짝 안 마르면 좋아요.
<laughs> 빼짝 안 마르면 좋아요?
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빼짝 마른 사람 싫어해요.
예. 아 그래요?
그 남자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네 좀 등치가 뭐 그렇게 퉁퉁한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음.
<laughs> 네네네. 네네.
왠지 빼짝 마른 사람들은 좀 성- 성격 자체가 약간 좀 예민하다고 하나?
음 네네. 네. 네네.
어 좀 그런 게 있지 않을까?
아 예민한 사람 싫고 어 말 함부로 <laughs> 막 어 막 화내고 그러는 사람 싫고.
예. 예예예. 아우. 아우 당연하죠. 싫어요.
아.
말 함부로 하고 여자한테.
아. 어 여자한테 말 함부로 하고.
음 저도 말 함부로 안 하니까.
어. 아 예쁘게 말해 주는 남자.
예예. 근데 아니 예쁘게 말을 안 해도 그냥 듬성듬성 말을 해도 왠지 좀 뭐라고 예 왠지 좀 예 예 좀 그런 사람.
아유 맞아요. <laughs> 네. 정이 가는? 네. 아 선생님 정말 그 좋은 분 예 오실 거예요.
네.
그 말을 어 첫째는 따뜻하게 소통이 잘 되는 분.
그쵸, 그쵸. 예.
네. 아 그러면은 그 외적인 뭐 외모는 크게 보신다는 건 아니죠?
아 저희 예 저희 저희 남편이요.
성격을 많이 보신다는 거죠? 네.
돌아가신 저희 남편이 정말로 인물이 잘생긴 사람이에요.
네. 어 그래요?
<laughs> 예.
<laughs> 네.
진짜 잘생겼어요. 연예인 못지않게 정말 잘생긴 사람이었는데 살아보니- 인물하고 사는 거하고는 아니더라고요.
네. 그러시군요. 네. 네네. 네. <laughs> 아 그래요? <laughs> 네네.
네. 그래서 저는 인물을 많이 따지진 않는데 어디 같이 다녀도 어 그냥 어디 다녀도 그냥 뭐 보통 그렇지.
네. 아. 네네. 네. 빠지지 않을 정도? <laughs> 네.
예예예.
아 인제 선생님께서 그 그 인제 그런 부분은 인제 선생님께서 잘 표현해 주셨고요. 그러면 선생님 인제 그런 부분하고 뭐 경제적인 부분 쪼끔 어 그런 부분 이렇게 자기 앞가림 정도 되는 분 그죠?
네. 네.
예.
네.
크게 뭐 뭐 재산이 많다든지 그런 거보다는 선생님께서는 그냥 으 네.
그래도 경제적으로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.
네. 그래서 아까 인제 에 그 초반부에 말씀하셨을 때 그냥 선생님께서 그냥 편하게 예 말씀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예 이렇게 그냥 어 뭐 많은 걸 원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고요.
네.
네. 선생님 그러면 인제 그 취미 중에서 아까 이제 뭐 어 그런 이 뭐 이 음식하는 부분 말씀하셨는데 예 다른 부분은 없어요?
네.
어떤 취미?
저는 성격이 이렇게 지저분한 걸 싫어해요. 되게 좀 깔끔한 걸 좋아해요.
아 네네 네.
예.
네.
그래서 저는 좀 크게 뭐 크게 취미라고는 뭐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네 네 좀
살면서 내가
네.
여태까지 내 취미로 인해서 뭐 어떤 거를 하고 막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아 그래요? 그러면 선생님 어 이제 어 정말 소통이 잘 되고 이제 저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이상형의 남성분을 만났다 하면 하고 싶은 함께 하고 싶은 그러한 일들이 있잖아요.
예. 네. 네.
인제 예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아. 그런 거 생각을 안 해 봐서.
아 아 네. 아니 인제 에 선생님께서 그렇죠.
아. 그냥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어 맛있는 거 먹고 그냥 하하호호.
맞아요. 네.
재미나게.
<laughs> 네.
예. 서로 주고받고.
의지하면서.
그쵸.
네.
그런 게 전 좋을 것 같아요.
네. 예 선생님 정말 이렇게 편안한 그 분을 원하시는 것 같네요.
네네네.
그죠? 네.
네.
예 마음도 많이 이제 쪼끔 외로움도 많으셨을 것 같고 그죠? 네. 따뜻하게 말해 주는 분, 또 나를 잘 이해해 주는 분을.
그쵸, 그쵸.
네네.
아유 꼭 그렇게 되실 거라고 저는 아주 음 믿고 열심히 찾아볼게요.
그래서 오늘 그래서 예 열심히 해 주시고 오늘도 인제 제 친구 둘 하고 저하고 같이 세 명이 먹은 거예요.
<laughs> 네네. 네. 네.
음 밥을 먹으면서 인제 그 제가 인제 우리 친구 남자애 친구를 제가 여자 친구를 소개를 시켜 줬는데 그게 둘이 너무 잘 돼 가지고 항상 밥 먹고 무슨 일 있으면 저한테 전화해서 같이 동행을 해서 먹어요.
네. 네. 우와. 아. 네. 네.
그래서 내가 오늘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.
네.
"야, 야 나도 내가 남자 친구 소개시켜 달라고 의뢰한 데 있어."
네.
내가 이랬거든.
아 힐링중매 TV. 네.
예예. 그랬더니 제 이름이 혜영이 양혜영이에요 제가 이 그랬더니 그랬더니 예.
네네. 네. 네네. 네네. 이름 밝히셔도 돼요?
어 상관없어요.
<laughs> 네.
예. 그랬더니 "아우 혜영아.
네.
아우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. 만날 때 네 남자 친구하고 같이 네 명이서 우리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."
네. 네. 네.
인제 막
제가 열심히 찾아보고 네 지금 방송을 듣고 계시는 전국에 계신 남성분들 빨리 이 멋진 여성, 아름다운 여성, 예 진실한 여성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네. 아. 예. 네.
<laughs> 네.
어 감- 네.
선생님 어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어 저도 반갑고요.
어. 네네.
감사하고요.
네.
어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선생님 하고 싶은 이야기 좀 해 보세요.
아.
선생님 그 전국에 계신 남성분 "어 저 음 이런 여자입니다. 저에게로 빨리 오세요." <laughs> 뭐 뭐 멘트 날려 주세요.
<laughs> 아.
<laughs> 네.
아 저 알고 보면 되게 순수하고 좀 뭐라 그럴까. 뭐라고 해야 되나?
네.
어.
편하게 말씀하세요.
예. 순수하고 좀 많은 거 안 바라고 그냥 나 하나 그냥 어 사랑해 주고.
사랑해 주고. <laughs> 아껴 주고.
네. 그렇죠.
<laughs> 네.
예.
아 내 편을 원하시는 거죠?
그런 분 네?
선생님 편.
그렇죠. 그 내 편 예 내 제 편을 원하는 거죠.
네. <laughs> 맞아요.
예예예. 예예예.
<laughs> 네. 다 되셨어요?
아. 아우 생각이 안 나.
어 맞아요. 생각 안 나신다고 그래요 잘.
예예예. 예.
그래서 이제 어쩔 때는 잘 말씀이 잘 안 이어갈 때 제가 인제 이렇게 어 말씀을 옆에서 거들고 이렇게 합니다.
예예예예.
어 오늘 네.
음. 저 저 만나는 남자분 행운이에요. <laughs>
<laughs> 네. 아 행운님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.
네.
선생님 지금 어 육십삼 년생이시잖아요.
네네네.
네 육십삼 년생이시고 지금 네.
근데 육십삼 년생인데요. 제가 나이에 비해서 좀 젊어 보여요.
아 동안이세요?
예. 어 오십 대 중반?
네.
어 그래요?
오십 대 초반 뭐 예 그 정도로 보여요.
네. 네. 네네.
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 얘기해요, 저한테.
아 네.
오늘도 그 얘기하더라고요.
네 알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음.
예. 선생님의 여러 가지 이제 성격도 좋으시고 어 외적인 부분도 아름다우시고 네 오늘 어 천안에 거주하고 계시는 육십삼 년생 어 여성분에게 많은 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그래서
힐링중매티비로 연락 주세요. 네 선생님.
근데 제가 부탁드릴 게 있어요.
네. 네.
제가 여기 살면서 보니까 띠가 아무것도 아닌 띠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개띠 양띠 돼지띠 그렇게 세 명.
네. 띠가. 아 정말요? 띠? 네. 네. <laughs> 네.
띠.
아 선생님 근데 요즘 막 띠를 갖고 나오시는데요.
아 아니에요. 아 전 전 그거 믿어요.
나 그래요? 아 선생님 믿어요?
예예예.
아 참 이건 그냥 사적인 얘긴데요.
예.
그 띠 때문에 막 계속 저희 이제 힐링중매티비에 그거 그쪽으로 공부하신 분이 계신데요.
예. 네.
<laughs> 저하고 계속 이제 이야기하고 하시다가 나중에 인제 "아이고 대표님 인제 그냥 그 띠 상관 안 하고 만나겠습니다."
네.
이랬거든요.
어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그건 아니 그건 아니더라고요.
네네. 그래요. 네.
아니 제가 지- 저희 남편이 닭띠였거든요.
알겠어요. 네네.
저하고 여섯 살 차이가 나는데 저하고 남편하고 완전 원수였어요, 원수.
네. 어 진짜요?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래서 그래서 제가 제가 그래서 띠 그래서 띠를 원하는 거예요.
네. 네. 선생님 네.
아 평생 살아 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 그게 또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
네. 선생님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요. 뭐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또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인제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네. 네.
네.
저는 나이는 상관없어요.
어 나 아 네.
나이가 뭐 칠십 어 칠십 이래도 뭐든.
나이는 상관없고 연상연하. 아 네네.
아이 연하는 싫어요, 연하는.
중요한 말씀하셨네.
징그러워.
아 그래요?
아 제가
연상으로 띠만 맞으면은 와 네.
그치, 그치, 그치. 예예. 뭐 닭 닭띠 빼고.
알겠습니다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
아 선생님 아 자기의 생각이 아주 정확하셔서 예 그 부분 존중합니다.
예. 네. 네.
선생님 오늘 힐링중매티비 인터뷰 응해 주셔서 반갑고요.
아우 예.
네.
저 너무 반가워요.
네네. 좋은 분 제가 연결하도록 네 눈을 크게 뜨고 열심히 찾겠습니다.
<gasps> 아우 제발 예. 네.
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